북한이 국제사회 대북 제재에 이어 신종 코로나바이러스 사태까지 겹치면서 이중고 경제난에 시달리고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 최근 공개된 북한의 수출 품목들을 보면 중소기업 수준의 제품과 물량으로 수출품 생산 시스템이 무너진 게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이십억 달러가 넘는 수출 규모를 기록했었는데 지금 같은 상황이 길어지면 북한의 경제는 회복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첫 소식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이 올해 상반기 최대 무역국인 중국으로 수출한 품목은 아흔일곱 개로 백 개가 채 되지 않는 것으로 중국 해관총서 자료를 통해 파악됐습니다. 이마저도 수출액이 만 달러에 못 미치는 제품들을 제외하면 제대로 된 수출로 볼 수 있는 품목은 마흔여섯 개에 불과합니다. 전체 수출액도 보통의 다른 나라와 비교하면 초라한 수준입니다. 북한의 올해 상반기 수출 물품의 총액은 이천칠백삼십육만 달러 규모로 일반적인 나라의 건실한 중소기업에나 어울릴 법한 액수입니다. 물론 이 같은 수치는 비공식 무역과 대북제재 위반 행위를 통한 밀수출을 합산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지만 최소한 공식적인 경제 지표로만 본다면 전체 주민 이천만 명이 넘게 사는 나라가 육 개월간 벌어들인 외화가 이천만 달러대에 그친다는 건 그만큼 북한 경제의 불안정한 단면이란 지적입니다. 북한은 최근 제재 대상이 아닌 품목의 수출을 늘리는 등 경제난 탈피 시도를 하고 있는 것으로 관측됩니다. 실제로 올해 상반기 북한이 중국에 수출한 품목 중 상위권인 손목시계와 인체 해부 전시 모형, 인조 속눈썹 등은 몇 년 전까지 볼 수 없던 것들입니다. 하지만 과거 수십억 달러 규모로 수출했던 석탄과 섬유 제품 등의 자리를 채우기에는 역부족입니다. 예를 들어 올해 상반기 백이십사만 달러를 중국에 수출한 인체 해부 전시 모형의 경우 전체 수출품 중 칠 위의 규모였지만 이천십칠 년 상반기 칠 위에 올랐었던 남성 의류 대중 수출액은 지금보다 약 백사십 배가 많은 일억 칠천팔백만 달러나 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지금과 같은 상황이 이어진다면 북한의 경제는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에 이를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They've tried to earn a little bit of money by doing similar processing on commission, but for small value items, but nothing that could earn anything like the volume of, of income that they had with the uh, textile uh, industry. So, you know, they're, they're scratching wherever they can to earn, find ways to earn foreign exchange, even if it's modest.
북한 경제 전문가인 윌리엄 브라운 미국 조지타운대 교수는 북한의 국가산업과 개인 산업을 구분해서 봐야 한다며 현재 어려움에 직면한 건 규모가 큰 국가산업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국가산업에 종사하던 노동자들이 대거 실직 상태에 놓이는 등 부차적으로 따르는 문제가 많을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브라운 교수는 그러면서 이런 상황이 지속된다면 북한 노동자들의 불만이 높아질 것이라면서 가정이긴 하지만 어느 시점엔 국가에 저항하는 상황도 오지 않겠느냐고 반문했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